지금 현대 사회에는 움직임이 점점 덜해지고 있어요. 코로나 이후로는 더 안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사람들은 순환이 더 잘 될까요? 더 안 될까요? 세계적인 상황에서 케어가 필요한 거예요. 그렇게 하기에 가장 좋은 디바이스를 만들자. 그래서 나온 것이 웰스파인 거죠. 근데 웰스파는 누가 만들었을까요? 화장품 전문가나 디바이스 전문가가 만든 게 아니라 사람의 인체를 연구하고 개발하고 임상도 내고 논문을 쓰는 월드 클래스급의 과학자들이 만들어서 연구 결과를 가지고 있다. 웰스파는 첫 번째 타겟은 뭘까요? 림프예요. 중요하다는 거를 확 환기시키는 단어가 뭐냐면 혈관계의 3배 크기다. 발끝 손끝 찔러서 피 안 나오는 데가 없잖아요. 그 정도로 혈관이 몸에 꽉 깔려 있는데 그거의 3배라고 하면 림프가 얼마나 클까요? 하면 피부 바로 밑에 쫙 깔려 있어요. 완전 빼곡하게. 3배나 많다라고 하는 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붓잖아요. 눈으로 바로 보여요. 니 부었네? 니 붓기 빠졌네? 바로바로 알잖아요. 그 정도로 림프가 엄청 큰 거예요. 림프관이 있어요. 림프관 내에는 액체가 있어요. 액체 이름이 림프액. 림프액이 움직이잖아요. 나름 열심히 흐를 거잖아요. 1분을 흘렀을 때 얼마나 갈까? 24cm. 근데 1분을 흐르는데 <laughs> 얼마나 간다고? 24cm는 뭐냐면 평균치예요. 그럼 지금 약간 붓기가 있는 사람은 어떻게 느낄까요 벌써? 아, 24cm 못 갈 것 같아요. 바로 느끼는 거예요. 그러면 만약에 24cm를 못 가면 바로 붓는 거예요. 그게 어디 붓는지는 사람마다 다 다른 거예요. 많이 부을 수도 있고 적게 어디만 붓는 사람도 있고 어딘 비이상적으로 신발이 안 들어갈 정도 붓는 사람이 있고. 그래서 림프가 그 정도로 중요하다는 거죠. 림프의 역할이 있는데 다 얘기는 못하고 하나만 얘기하는 게 면역세포가 이동하는 유일한 통로라. 목이 예를 들어서 내가 아파. 감기에 걸려서 염증이 났어. 그러면 면역세포들이 어디로 가야 됩니까?
목으로.
목으로 가야지. 1분에 몇 센치 움직인다고? 24cm. 가는 거야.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순환이 안 되게끔 행동을 하고 있어. 붓는 거 막 먹었어. 그리고 깍 앉아 있었어. 그러면은 갈 수 있을까? 그럴 때 웰스파를 전용 젤 이거를 바르고 웰스파를 갖다만 대면 바로 림프관 내에 있는 액체, 림프액이 어떻다?
잘 흐른다.
바로 순환이 일어나. 바로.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? 그냥 현진아 네가 좀 불편한 데가 있잖아? 바르고 대고 있어라. 하면서도 벌써 시원해요. 눈이 부었어. 그러면은 24cm 못 가고 있는 거예요. 1분에 몇 센치? 24cm. 이거는 하버드 의대팀이 쓴 책에 적혀져 있는 거예요. 의대 의사 한 명이 쓴 게 아니고 의대팀에서 쓴 책에 적혀져 있거든요. 림프가 가장 저항을 많이 받는 자세는 뭘까?
바로 뭐냐면 무릎을 구부리는 자세예요. 그게 가장 림프가 저항을 크게 받는 자세예요. 그러니까 림프를 펴고 가는 사람들은 다 부자인 거예요. <laughs> 여행을 앞둔 분은 바로 웰스파를 들고 가야겠다라고 했어요. 애플워치 차시면 일어나세요라고 하거든요. 일어나는 것만으로도 뭐가 일어난다? 림프의 순환이 일어납니다. 웰스파를 전용 젤이나 세럼을 안 바르면 된다, 안 된다?
안 된다.
왜 안 되게요? 전도체 역할을 해요. 그 부분에 혈관을 연구를 했더니 산화질소 양이 많아지는 게 발견된 거예요. 산화질소가 혈관에 발생이 많이 하게 되면 뭐가 좋냐면 혈관을 확장시키고 유지시키는 역할을 해요. 그래서 혈류가 바로 좋아지는 거죠. 어떻게 했을 때? 전용 젤이나 세럼을 바르고 했을 때 림프 안 깔린 데도 없지만 혈관이 안 깔린 데가 있어요, 없어요?
없어요.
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갖다 대면 바로 혈류가 좋아지는 거예요. 뭐 때문에? 산화질소량이 많아지면서 혈관이 유지가 되고 확장이 되니까 혈류량이 엄청 좋아지는 거예요. 피가 잘 이동되면은 제일 좋은 게 첫 번째가 뭐냐면 혈액을 통해서 영양이 공급되거든요. 산소가 공급돼요. 자, 뇌 영양이 공급이 안 된다. 어떤 것 같아요? 산소가 공급이 안 돼. 5분이 지나면 괴사가 일어나요. 혈관의 혈류가 좋지 않으면 바로 오는 게 뭐냐면 기관의 손상. 내가 예를 들어서 어깨가 아파요. 제가 어깨가 아프거든요. 아기를 낳고 이쪽 손으로 쥐고 뭘 하다 보니까 이 기관이 바로 되기 위해서는 혈액이 아주 잘 흘러서 복구가 일어나야 돼요. 그런데 거기 혈류가 많이 안 흐르면 기관은 쇠퇴하게 돼 있어요. 간이면 간, 장이면 장, 뇌면 뇌, 뭐 내가 엘보면 엘보, 무릎이면 무릎, 기관이 좋아질 수가 없다는 말이죠. 그래서 만약에 이런 데가 있으면 어떻게? 전용 젤이나 세럼을 바르고 갖다 대고만 있으면 3분을 가져다 댔을 때 미세 혈류량이 170% 증가합니다. 간호사였던 사장님이 오셔서 했던 얘기인데 고려대 혈관학과 교수님 얘기를 하셨어요. 근데 본인이 물어봤대요. 그냥 의료기기만으로도 170%의 혈류량을 증가시키기는 어렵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한 수치이다 라고 얘기를 했대요. 저는 부모님이 집에 오시면 그냥 손이나 목이나 어디라도 전용젤을 바르고 그냥 대고만 있으세요. 쥐어줍니다. 그 정도로 웰스파가 3분 이상만 해도 개선을 불러일으켜 줄 수 있는 디바이스라고 하는 거죠. 자주 했을 때 거듭나고 건강해지는 거잖아요. 웰스파가 왜 대단하냐면 웰스파를 스킨에 가져다 대잖아요. 전용 젤을 바르고. 그러면 웰스파가 1초에 80회 이 사람의 이 부위를 감지해요. 1초에 몇 번? 80번. 그렇게 해서 인체에 생기를 불러주고 활력을 불어일으켜주고 순환을 일어나게 하고 그런 그 미세전류를 딱 맞춰서 거기에 딱 맞게 머리도 다르고 목도 다르고 목이라도 이목 저목 다 다른 거예요. 그래서 어떻다?
굉장히 안전하고 굉장히 과학적이라는 거죠. 이 웰스파 안에 있는 장치라고 해요. component라고 하더라고요. 장치가 알아서 해준대요. 내가 어떻게 하든 이 웰스파 안에 있는 그 component가 올바르게 되게 컨트롤 해준대요. 제가 천천히 하라고 한 이유는 뭘까요? 여기 좀 감지하고 있는데 막 1초에 80번 뭐 두 번도 못했는데 막 난리가. 그러니까 좀 천천히 본사 자료 봤는데 이렇게 하시는 거 보셨어요? 천천히 스무스하게 하잖아요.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어요. 우리 안에는 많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소도레스를 풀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데 어쨌든 천천히 하는 것이 어떻다? 효과적이다.